확인해줘야 돼. 문제 유형 확인하기. 기억 좀 날 거예요. 문제 유형 확인하는데 선생님이 편의상 나눠놓은 거 다 읽고 풀 수 있는 문제와 다 읽지 않아도 풀 수 있는 문제. 뭐부터 풀어야 돼? 얘 기역이고 얘 니은이면 니은부터 풀어야겠죠? 다 읽지 않아도 풀 수 있는 문제 유형은 아까 선생님이 지문의 내용과 상관없는 문제 유형 뭐 있다고 그랬죠? 어휘 용법 문제. 이런 거 어휘 용법 문제 있고요. 주제 찾기가 있어요. 주제 찾기. 그 다음에 밑줄 관련 문제. 요게 또 어렵죠? 선생님 뭐라고 그랬어? 수능의 꽃, 비문학 독서의 꽃, 뭐 있어? 3점짜리 보기 적용 문제. 요거 아주 싫죠? 다 읽고 풀 수 있는 문제 넘버 1. 일치, 불일치 유형 문제. 불일치가 뭐지? 아까 선생님 얘기한 거. 윗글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거. 그리고 논리전개 방식이라고 있어요. 다 읽고 풀 수 있는 문제. 여기서 제일 어려웠던 건 얘라면 얘들아. 다 읽고 풀 수 있는 문제에 꽃이 있다면 얘는 추론 문제야. 그래서 6번에 뭐부터 풀고 뭐 풀자? 니은부터 풀고 기역 풀기. 그 대신 우리가 얘를 마지막에 풀자고 선생님이 얘기했지만 첫 단락 마지막 단락 읽었을 때 내용 일치하는 거 있으면 지웠죠. 그 작업은 한 거야. 알았지? 시간을 단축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은 방법 어떻게 어떻게 하는 것만 알고 갑시다. 그리고 다 했어. 다 풀긴 풀었어. 그 다음에 주의해야 될 거. 지문이 어렵게 나오면 얘들아 어디에 유의해야 돼?